뉴스하이킥, 저는 이번 주 일주일 동안 여러분과 함께할 아나운서 허일후입니다. 데이터로 세상을 읽는 시간, 데이터는 알고 있다. 두 분의 여론조사 전문가 배종찬 인사이트 K 연구소장 그리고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유튜브로도 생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댓글 저희가 실시간으로 다 확인을 하고 있어요. 뉴스하이킥 검색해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청취자 여러분께 간단한 질문부터 좀 드리겠습니다. 앞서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나경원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의 이 국민의힘 대표 출마 여부가 계속해서 큰 관심이죠. 당권 도전 여부를 두고 계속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윤 대통령에게 부위원장직을 내려놓겠다 이런 사의 표명을 했습니다마는 여러분께서는 나 부위원장의 출마라든지 또 이 논란을 빚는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오늘 주관식입니다. 따로 보기 없고요. 솔직한 생각과 의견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휴대전화 문자 샵 8001번, 스마트 라디오 미니 있고요. 미니는 무료고요. 문자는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이용료가 별도로 있습니다. 5분 뽑아서 치킨 세트 교환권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런 거는 정치인싸도 좀 부럽네요. 예, <laughs> 선물.
그러니까요.
예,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자, 두 분 나오셨으니까 이번에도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평가 지지율 살펴볼 차례인데요.
네.
배종찬 소장님, 지난 한 주 동안 어떤 변화가 좀 있었습니까?
예, 뭐 아주 큰 변화는 아닙니다. 이제 새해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좀 숨고르기를 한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상승 피로감이 있다고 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소개드린 모든 조사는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예.
우리가 매주 이제 기준으로 하는 리얼미터 조사 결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미디어 트리뷴 의뢰를 받아서 지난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2일부터 6일까지 실시한 조사인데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 긍정평가 40.9%.
예.
예, 직전 조사보다는 0.9%포인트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뭐 아주 큰 폭은 큰 변화는 아니거든요.
40.9%. 네. 네네.
뚜렷한 변화는 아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은 있다. 하지만 조금 숨고르게 하는 국면으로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부정평가는 55.9%로 직전 조사보다 내려왔습니다. 예, 한 조사를 더 소개해드립니다.
내려갔군요. 네.
한국갤럽이 자체적으로 지난 3일부터 5일까지 실시한 조사인데요. 이 조사는 이제 리얼미터 조사와 다른 점은 리얼미터 조사는 자동응답 조사, 이 조사는 면접원이 직접 물어보는 면접원 조사입니다.
아.
한국갤럽 조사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긍정평가 37%로 나타났습니다.
예.
이제 왜 이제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지 물어봤더니요.
네.
노조 대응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지난 이 연말부터 이제 상승세가 이어져 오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인데 가장 큰 이유는 노조 대응.
노조 대응.
그러니까 법과 원칙을 그렇죠.
뭐 화물연대의 운송 거부라든지 이런 것들.
그렇습니다. 또 이제 최근에 이제 노동개혁과 관련된 이야기도 있을 테고요.
예.
이 단호한 대응, 이 보수층을 결집하는 데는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또 새해 가장 시급한 과제에 대한 질문도 있었더라고요.
예.
어떤 결과가 나왔죠?
그건 역시 경제라고 봐야 되겠죠.
아, 네, 네, 네.
뭐니 뭐니 해도 올해는 경제. 진짜 뭐니 뭐니 해도 머니네요.
아, 아무래도 지금 금리부터 해가지고
네.
그렇죠.
예.
대외적으로나 대내적으로나 이 경제와 관련한 걱정들이 전 국민들이 다 갖고 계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짧게 추가해드리면은 개혁보다도 노동, 연금, 교육 개혁보다도 경제가 먼저다.
예.
또 이런 3대 개혁보다도 정치 개혁이 먼저다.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어디에 이런 조사 결과를 보면서 우리 국회의원들도 정치인들도 좀 초점을 맞춰야 될 거예요.
예.
국민들은 경제구나. 네.
그렇군요. 예. 어쨌든 지금 이제 4주 연속 40%대의 이제 리얼미터 소개해 주신 이 조사를 보면은 이런 결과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등락폭 자체는 크지는 않다 이렇게 소개를 해 주셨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그 와중에도 조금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좀 변화상, 어디가 좀 많이 올랐다거나 어디에서 좀 많이 떨어졌다거나 이런 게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이은영 소장님께서 한번
네,
네.
분석을 해주실 텐데. 네.
지금 리얼미터 자료를 보면요. 민주당 지지층인 호남 지역하고 그다음에 정의당에서 많이 올랐다고 나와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호남에서는 5.6%포인트 올랐고 정의당 지지층에서는 7.0%포인트 올랐는데 이게 지금 왜 여기서 올랐냐. 중대선거구제 영향이 좀 있지 않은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하. 예.
왜냐하면 정의당 같은 경우에는 중대선거구제라는 걸 통해서 당세 확장을 기할 수가 있고 민주당 지지층도 중대선거구제 조금 선호하는 흐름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PK라든지 이런 곳에서의 의석수가 좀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호남 쪽에서 이게 5.6%포인트 올랐는데 사실 이쪽 지역들이 또 워낙 지지율이 낮았어요.
아, 그렇죠.
호남은 21.9%였고 정의당은 19%에서 이제 상승한 거라서 그래도 아직 20% 중후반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당 지지율은 이번에 어떻게 나왔나요?
정당 지지율이 지금 민주당이 조금 하락을 했고요.
네.
그다음에 국민의힘은 상승을 했는데 두 당이 엇비슷해요. 민주당 43.9, 국민의힘 40.4로 지금 전대를 앞두고 있고 또 선거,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두 당이 다 결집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한국갤럽 조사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33%, 또 국민의힘이 35%로 직전 조사보다 더 좁혀졌거든요.
네.
지금 진영 간 대결 구도, 막 이 여야가 싸우고 있는 상황이라서 상당히 지지율은 팽팽하게 이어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양측의 이제 지지층들은 상당히 결집이 돼 있다, 이렇게 볼
그렇죠.
그렇습니다.
수가 있는 그런
예.
네.
상황이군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방금 또 얘기를 해주신 것처럼 특히 이제 리얼미터 조사에서 눈에 띄는 게 야권 지지 성향, 그리고 이제 연령대, 상당히 긍정평가가 올랐다는 점인데 중대선거구가 확실히, 그러니까 직접적인 좀 도움을 받는 정의당 입장에서는 많은 지지자들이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렇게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중대선거구제라는 게 일단 넓게 지역구를 만들어서 그곳에서 이제 2명 또는 3명을 이제 국회의원을 선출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의당으로서는 기회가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지지율이 올랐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또 한편으로는 뭐 완전히 호응을 받는 건 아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 가지 메뉴를 많이 좀 또 뿌려놨거든요.
네네네.
노동개혁, 뭐 교육개혁 거의 매일이다시피 이런 개혁에 대한 것도 아직 뭐 성과가 나오고 이게 또 노동개혁 같은 경우에는 부정적인 인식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이제 노동개혁 방향에 대해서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새로운 게 많아졌을 때 연초에 이런 기대감 효과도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이 중대선거구제는 원래 그 정당개혁으로 정치개혁으로 가장 많이 올라왔던 메뉴인데
예.
그렇죠.
이게 올라와서 이제 여러 가지 기대를 가져왔지만 그 민주당에서 일단은 김성환 정책위 의장이 개인 자격으로 반대하는 목소리를 냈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진행이 어렵겠다.
예.
그래서 이 기대감은 잠깐 상승한 그런 정도의 기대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수치는 말씀 안 드립니다만 이제 종합을 해드리면은 이 중대선거구제냐 소선거구제냐 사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제 소선거구제로 보시면
그렇죠.
이걸
되고요.
네.
바꾸려면은 올해 4월 10일까지는 헌법을 개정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헌법 개정을 누가 하느냐?
아.
국회의원들이 합니다.
그렇죠.
근데 실제 이제 국민들도 소선거구제냐 또 중대선거구제에 대해서 의견이 또 팽팽하게 엇갈려요.
그렇죠.
그러니까 참 이건 워낙 이해관계가 첨예해서 쉽지는 않다.
첨예하죠. 예. 네.
이렇게 또 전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4월 10일이면 너무 정말 눈 한 세 번 깜빡거리면은 올
<laughs> 금방 그렇죠.
그럼요.
날짜여서 쉽지는 않아 보이는 게
그렇죠.
예.
또 두 분의 말씀에 공감이 가고요.
네.
어제 저희가 이제 뉴스 하이킥에서 장예찬 청년회단 이사장과 권지웅 전 더불어민주당 비대위원이 북한 무인기 대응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서로 논박을 주고 받으셨는데 이 장예찬 이사장은 이 갤럽 조사, 방금 좀 소개해 주신 갤럽 조사를
네.
네.
근거로 긍정평가 2위가 국방안보다. 그러니까 전 정권보다는 잘하고 있다고 국민들이 평가하시는 거다.
음.
이렇게 주장을 했고, 그리고 또 권지웅 비대위원은 반대로 부정평가 중에 하나가 국방안보가 높지는 않지만 새롭게 항목에 들어갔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무인기 대응에 대한 이 국민들의 안보 불안감이다.
네네.
네.
똑같은 데이터를 놓고 역시 이제 시각은 좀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일단은 그 국방 이슈는 특히 이제 그 결집의 이슈예요.
음.
대통령을 향해서는 결집의 이슈인데 그 무인기에 대한 대응이 워낙 안 좋았고 국방부가 지금 무인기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안 좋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결집의 이슈로도 올라가고 그다음에 이제 그 지지율이 올라가진 부정의 이슈로도 올라간 거는 이 국방 이 안보 이슈가 지금 대통령실 이전과 연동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 대통령실 이전을 통해서 이 국방부가 안정화되지 못해서 이런 안보 불안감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게 양쪽으로 다 그러니까 지지층이 이제 자기들 입맛에 맞게 지금 자의적 해석을 하는 걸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인기 이슈가 일단 하늘에 구멍이 뚫렸다.
예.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도 경노할 정도로 이 안보에 대해서는 자신감을 내비쳤는데 타격을 입은 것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현상이냐면 보수층이 이탈하기보다는 중도층이 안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좀 무인기까지도 대응을 잘했다면 이거 뭐 탐지 장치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뭐 soft kill, hard kill 어려운 그런 분야가 있긴 합니다.
아. 네.
지금 이제서야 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듯이 이스라엘의 이제 라파엘이라고 하는 이제 방산업체가 생산하는 스카이 스파럴 이 부분을 이제 좀 검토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진작 서둘렀어야 돼. 이게 전자눈이거든요. 이 전자눈의 기술은 국내의 몇 개 기업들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정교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이제 중도층은 불안해지는 거죠.
음.
그러면은 지지로 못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대통령이 국방 통수권자인데 3자적인 입장에서 이번에 대응을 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부정평가에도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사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긍정부정에 큰 역할을 미쳤다기보다는 일단 배 소장님께서는 상승 요인을 막아서는
네.
그렇죠.
그런 이제 변수로 작용을 했다.
유입을 막아서는.
그렇죠. 리얼미터 조사를 보면 대통령의 지지율 상승이 0.9%포인트거든요. 그거는 뭐 중도층에는 변화가 없었다.
예.
이렇게 봐야 예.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갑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지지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40% 안팎의 지지율은 이제 좀 굳어진 거 아니냐. 왜냐면 이제 우리가 20%대 후반까지도 봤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안정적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 것이 대통령의 지지율이 이제는 상승세였는데 좀 숨고르기 국면이란 말씀드렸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 잘해야 지리산 등반에서 노고단에서 치고 올라와서 천왕봉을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네.
아니면 아유 힘들어, 아유 그냥 내려가자. 이게 하산 심리가 좀 작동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세 가지다. 안경사, 안경사.
네. 안경사.
안경을 또 멋있게 끼고 계시네요.
<laughs> 예, 예.
유튜브로 많이 들어와 주십시오. 근데 뭐냐면 안은 안보거든요.
안보.
그러니까 안보에 문제가 더 생기면 안 됩니다. 그다음에 경은 경제거든요.
경제.
경제가 좀 잘 유지가 돼야 자영업층이 또 들어올 수 있고 화이트 칼라 일부도 흡수가 됩니다. 마지막이 뭐냐? 사죠. 뭡니까? 사람.
사람.
이게 대통령 지지율에 영향을 줍니다. 왜?
네네네.
전반적으로 영향을 주고 특히 이제 중도층과 MZ세대인데 지금 대통령이 뭔가 조치하지 못하고 있는 분명하게 이상민 장관이거든요.
그렇죠.
저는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정리되지 않으면 계속 갈 거면 왜 가야 되는지 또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 이상민 장관을 고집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 책임을 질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정리가 되면 뭐 이제 그때는 지지율에 대한 변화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지금의 국면에서 좀 답답하게 지속되는 상황이 이어질 수 있겠죠.
예.
예.
네, 네.
이게 40%에서 더 상승하기 위해서는 중도층이 들어와 줘야 돼요.
그렇죠.
근데 지금 중도층이 30% 이상 되는 상황으로 나오고 있어서 여기가 들어오지 않으면 더 상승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아직 장터목 산장까지는 못 갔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컵라면 하나 먹어야죠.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가장 많은 또 뉴스가 나왔던 곳은 어떻게 보면 이제 수원지검의 성남지청일 겁니다. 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오늘 출석을 했는데요. 관련해서 이은영 소장님께서 빅데이터 분석해 보셨다고요?
네, 분석 기간은 1월 2일부터 1월 9일까지 했고요. 분석 툴은 썸트렌드를 이용했습니다.
네.
키워드는 이재명, 그다음에 검찰 소환 두 개를 비교 분석하는 형태로 진행을 했는데요.
예.
일단 언급량은 이재명이라는 키워드가 15만 9,165건, 검찰 출석이 3,206건인데 어저께 검찰 출석 언급량이 1,097건이어서 3분의 1이 어저께 많이 언급이 됐었다. 이렇게.
다시 해보시면 오늘은 더 많을 수 있겠군요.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연관어로 보면은 민주당, 검찰, 대통령, 윤석열, 대표 이래서 저는 여기서 특이한 사항이 윤석열이 중앙에 딱 있다라는 게 좀 특이한 사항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 그래픽을 지금 저희가 화면에 지금 띄워놓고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 가운데에 윤석열 대통령의 이름이 상당히 크게 자리하고 있군요.
네. 크게 그렇습니다. 이 이재명과 그다음에 이 검찰 소환 이거 두 개를 교집합한 것 중에 가운데 윤석열이라는 이름이 제일 크게 들어가 있고요.
네.
긍부정어 감성어를 보면은 부정이 다 높아요. 이재명 키워드에는 부정 70, 그다음에 검찰 출석 키워드에는 부정이 조금 더 높습니다. 77로 나와서 범죄라든지 의혹 이런 단어들이 좀 한 가운데 위치하고 있다.
예.
근데 이재명 키워드 쪽에는 범죄, 그다음에 검찰 출석 쪽에는 의혹이란 키워드가 더 있어서 사람들이 어쨌든 이 사안에 대해서는 뭔가 확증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범죄에 가까운 것들이 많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걸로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검찰 출석 자체가 뭐 좋은 일로 나가지는 않으니까 좀
그럼요. 네.
그렇죠.
당연히 이제 부정적인 키워드가 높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긴 할 겁니다.
이 빅데이터는 예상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윤명대첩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빅데이터에서 연관어 순위를 보면은 처음과 두 번째가 대표와 민주당인데 그대로 연동되는 거죠.
민주당 대표니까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검찰과 대통령, 윤석열 순위인데 이거 다 거의 뭐 동일체잖아요.
예. 그러니까 검찰 출신 윤석열 대통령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또 세 개가 3, 4, 5번이 바로 연결이
그렇죠.
그렇습니다.
되는군요. 예.
감성의 연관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은 오늘 이제 소환되면서 윤명 대첩에 이제 전면전화됐다.
예.
그동안에 이제 전당대회까지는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까지 8월 28일은 이제 3차전이었고 대선이 1차전, 지방선거 2차전. 그러니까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1월 11일 기점으로 이제 전면전이죠.
예.
그렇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성남지청에 이재명 대표뿐만 아니라 사실상 최고 지도부가 다 성남지청으로 이동을 한 셈이나 다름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 이야기는 분명히 이제는 메시지가 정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재명 대표의 개인 리스크가 아니라 이재명 대표와 당이 같이 감당을 해야 되는 리스크 상황이다.
예.
검찰에 대한 대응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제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의 한 40여 명에 가까운 민주당 의원들이 당 지도부는 뭐 당연히 총출동을 했고요.
그렇죠. 예.
뭐 이게 현장에 간 것이 여론에는 좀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예상을 하십니까?
일단은 지지층에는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예요.
결집 효과가, 예.
결집 효과를 할 거고 현장 영상 보니까 그 주변에 반대층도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양쪽의 지지층 결집에는 영향을 줄 결집에 영향을 줄 건데 이제 중도층에서 이거를 어떻게 보느냐.
네.
근데 이재명 대표가 들어가기 전에 그 이 사안에 대해서 성남 FC 건에 대한 그 핵심적인 내용을 두 가지 얘기했어요. 성남재단과 미르재단은 다르고 이거는 그 광고비가 아니고 후원금이 아니고 광고비다.
광고비다.
그래서 요 두 가지 핵심적인 사항을 얘기했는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결국 뭐 중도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자기 진영은 이제 더 결집이 될 텐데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이재명 대표 민주당도 그렇고 결국 중도를 어떻게 흡수해내느냐는 얼마나 명쾌하게 이 의혹들을 리스크를 털어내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봐야 되겠죠.
예. 사실 대장동 이슈라든지 이런 것부터 해서 성남에프씨까지 저도 이제 정치인싸 진행하면서 1년 넘게 이 얘기를
그러니까 지금
네,
계속하고 있는데 여전히 복잡하고 어렵다 보니까 지금 배 소장님
그렇죠.
그럼요.
말씀처럼 이걸 얼마나 딱 들었을 때 아, 잘못이 없겠구나 아니면 정말 잘못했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이 명쾌함에서 상당히 좀 영향을 받을 수 있겠다.
맞습니다. 결국 소통이라는 것은 이제 미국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그렇고 굉장히 근거가 이해하기 쉽게 전달이 돼야 되거든요.
예, 예.
그런 경우에는 가령 오바마 대통령도 오바마 케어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 그걸 막 정말 풀어서 다시 이 그 용어에 대한 내용들을 해체해서 다시 재조립을 할 정도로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대표도 그게 고민이 굉장히 참 쉬운 게 아니니까 이게 듣는 사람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서 확정 편향이 또 생겨버리거든요.
예. 그렇죠. 어렵죠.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들어가기 전에 9분 동안 종이에 쓴 걸 읽었어요.
예.
네, 네.
근데 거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아까 이 사건의 개요에 대한 거 두 가지를 지적을 했고 어항속 물고기라는 걸로 자기 표현했거든요.
네.
결국 이게 아까도 배 소장님 얘기하신 것처럼 대선 3라운드예요. 그러면 이 지지층이 결집된 상황에서 이 핵심적인 이슈를 얼마나 이 무당파층이 잘 인지를 하냐.
음.
그래서 이 사건은 좀 약간 부당하다 이렇게 정리되면은 중도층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이제 국민의힘 쪽으로 눈을 살짝 돌려보겠습니다. 역시 이제 전당대회 시계가 점점 빨라지고 가까워오면서 주요 당권 주자들이 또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데요. 현재까지는 어쨌든 대통령실에서 반공식적 이 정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예.
예. 김기현 전 원내대표, 김기현 의원인데, 이 소장님께서 이 김기현 의원과 관련한 또 빅데이터 분석을 해 주셨네요.
예, 이게 지금 같은 기간에 같은 분석틀을 가지고 김기현이라는 키워드로 조사를 했는데요.
네.
언급량은 5,463건, 그리고 연관어는 대표, 당대표 나경원, 의원 안철수, 국민의힘 이런 순으로 나왔습니다.
예.
그 긍부정어를 보면은요, 부정어가 57%, 긍정어가 40%로 긍정이 비교적 많아요. 근데 그 감성 키워드, 그 감성어를 보면은 부정은 반대하다, 그다음에 고민, 비판, 논란, 엉망, 실망 이런 단어들이 나왔고요.
예.
긍정어에는 성공, 지지하다, 적합, 축하 이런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요거 나경원 의원 것도 같이 한번 제가 해봤는데요.
예, 예, 예.
언급량이 나경원 의원이 거의 2배 가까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나경원 의원은 좀 재밌는 게 부정어가 67로 높기는 한데 심하다 이게 가장 가운데 있어요.
네. 심하다.
예, 그러니까 이거 심하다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 지금의 그 대통령의 대응이 너무 좀 심하다 이런.
대통령실에서 지금 나전 원내대표, 어제 나전 의원에게 하는 게 심하다.
그쵸. 그렇게 지금 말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단어가 심하다, 고민, 이상하다, 견제, 싫다.
그래요.
긍정으로는 1위, 성공, 적합, 응원하다 이런 게 나와서 부정어지만 이게 긍정의 해석을 가질 수 있는 것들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변화량을 우리가 또 이럴 때는 주목을 해야 되니까 김기현 의원에 대한 언급량이 전보다 좀 많이 늘었습니까?
네네. 그렇죠. 네.
이거가 예.
늘기는 늘었어요. 근데 이제 총량이 지금 5,463건밖에 안 돼서 사실 지금 상황은 지금 또 대통령실과 MBC 통화를 통해서 진위의 여부가 지금 붙었잖아요, 논쟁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면 거의 나경원 신드롬이 곧 태풍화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좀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목도는 아직까지는 그럼 나경원 전 의원이 좀 더 높다.
훨씬 높죠.
훨씬
그렇죠.
예.
높다.
근데 나경원 전 의원 쪽에 윤심이 쏠리느냐?
예.
그건 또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김기현 의원의 경우에는 뭐 김장연대 또 뭐 3시간 만찬 또 다른 후보자들이 정리되고 있는 이 상황이 이제 김기현 후보 쪽에 관심도가 높아졌다.
네네. 그렇죠. 장제원 의원과 함께. 예.
그러면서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지지율이 조금 올라가는 그런 결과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아직까지 고민은 대중성이 완전히 확보는 안 됐다.
예.
근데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는 유승민 전 의원이 참 빅데이터도 그렇고 관심도가 높았거든요. 근데 나경원 전 의원이 출마 여부가 상당히 이제 집중적인 관심을 받으면서는 유승민 의원에 대한 전 의원에 대한 관심도가 한켠으로 좀 비껴갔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것도 상당히 지금 역학 구도 자체가 그러니까 결국 윤 대통령 심하다가 그 심하다가 과다일 수도 있는데 심하다가 마음일 수도 있어요.
네.
윤 대통령 그래서 지금 유행어가 38 국민의힘 전당대회 관련해서 심받다입니다. 심받다! 누가 심받느냐?
이게 아하.
누가 윤심을 받느냐?
근데 어쨌든 지금 이 나경원 의원이나 이 전당대회가 나경원 출마를 하는 경우에 원래 이제 1대1 대응을 원했는데 3자 구도로 변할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래서 좀 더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와, 이게 데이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 진짜 재밌네요.
그럼요, 네.
예. 그러면 저희는 또 잠시 광고 듣고 와서 예, 이 이야기 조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데이터는 알고 있다. 배종찬 소장 그리고 이은영 소장 두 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이제 여당의 당대표 전당대회 관련된 이야기를 저희가 나누다가 일단 광고를 좀 듣고 왔는데요.
네.
이 나경원 부위원장 이야기 이제 사의를 표명을 하셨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이제 직에 계시니까 당대표 적합도를 묻는 조사에서는 계속 지금 1위를 여론조사상 1위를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네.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게 참 김용태 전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은 지지율이 깡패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 반면에 이제 김정재 의원은 지지율은 신기루다.
예, 예.
이게 너무 이게 두 가지가 상반되는 얘기라서 이제 그쪽 관련 전문가로서 두 분은 이거 신기루입니까 아니면 깡패입니까?
그러니까
깡패죠, 깡패. <laughs> 네.
<laughs> 지지율은
아, 그래요?
깡패.
신사죠. 제가 왜 지지율은 신사라는 말씀드리냐면 지지율은 민심은 천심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38 전당대회를 놓고서 모든 시선이 국민의힘 당 내에 특히 이제 최고 지도부의 시선은 어디로 가 있느냐, 윤심에 가 있거든요.
예.
신받다. 그런데 저는 그 신받다가 윤심받다가 아니라 민심받다, 정말 천심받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여론조사에서 1위를 달리고 있는 나경원 전 의원이 안 나오는 게 이상하잖아요.
예. 예.
고민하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왜 고민할까요? 윤심 때문에 고민하죠. 왜? 정치적으로 본인이 아직도 남은 이 정치 이제 여정 동안에 얻을 게 상당히 있다면 총선도 있고 지방선거도 있고 2027년 대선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그럼 그런 게 신경 쓰기 시작하면은 윤심을 계속해서 또 어떻겠지? 어떨까? 윤심이 나를 지지해 줄까? 이걸 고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 여론조사 보면은 비윤 후보들이 계속 1, 2, 3위를 하고 있어요.
네.
이게 지금 정당 지지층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그렇게 나온다는 거는 실제 이제 책임당원한테 갈 때는 밸런스를 맞추고 싶다. 윤 대통령의 윤심도 중요하지만 총선과 미래를 가기 위해서는 비윤의 어떤 그 밸런스가 필요하다라는 인식이 지금 있다는 걸 좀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나경원 전 대표는 별의 순간이 왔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안 잡으면 사실 지난번 전대 때도 나경원 대표가 대표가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랬었죠.
예, 근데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거기에 좀 이렇게 약간 아쉬움을 느낀 사람들이 지금 모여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반드시 나가서 이거를 40%까지 올리면 저는 결선 안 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예.
당위적으로는 나가야 되는 것이겠죠. 근데 저는 현실적으로 분석하면 뭔가 상당히 많은 고려를 고민을 할 수밖에 없고 안 나갈 가능성도 열려 있다. 그러니까 별의 순간인 게 독일어로 슈테른스툰데인데 이걸 이야기했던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도 본인도 윤석열 당시 후보와 결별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말이 별의 순간이라는 게 또 뭔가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 되거든요.
네네네.
참 나경원 전 의원으로서 저는 쉽지 않은 지금 국면에 놓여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쨌든 계속 장고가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양새인 것
예.
그렇죠.
같습니다. 예.
네.
앞서서 저희가 이 나경원 부위원장의 출마라든지 이 일련의 과정 그리고 또 참 이 빅데이터를 통해서는 심하다라는 키워드가 가장 컸다는 것도 참 재밌으면서도 놀라운, 예, 그런 결과치를 오늘 볼 수가 있었는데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의 솔직한 생각, 의견, 예, 한번 정리가 좀 돼서 올라왔습니다.
네.
한 분씩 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먼저.
네, 7946번님, 나경원 의원께서 경솔한 발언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예.
본인 말에 책임을 지고 사의를 표하셨는데 다행입니다. 당대표도 적절치 않습니다. 반대하시나 봐요.
그러니까 이 헝가리식으로 지금 얘기했던 예,
<laughs> 네.
<laughs>
그 부채를 탕감해주는 이런
저출산 정책. 네.
대출탕감이죠. 네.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그러니까 뭐 확정적으로 얘기한 건 아니었고 아이디어 차원이었는데 예, 경솔했다 이렇게 생각을
그렇죠. 네.
그래서 2579님께서는 평소 전혀 나경원님을 지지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이번 저출산 해결 관련 발언, 돈을 들이지 않고서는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하셨고요.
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대표 등 뭔가 역할을 해주면 좋지 않을지라는 의견 주셨네요.
네.
네, 6873번님, 내 편 아니면 당대표도 안 되고 풍자도 안 되고 비판하면 언론도 안 되고 개인적으로 보기엔 나경원 전 의원의 태도도 너무 애매모호해요. 출마 선언에서 코피 터지게 싸워보십시오. 네.
그러니까 이 애매모호하다는 게 지금 이제 배 소장님께서 계속 얘기해 주신 이 여러 가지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럼요.
그렇죠.
상황이다. 이런 걸 아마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정치적으로 잃을 게 없으면 모르겠는데 잃을 게 있으면 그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네네.
그러니까 윤심을 받기도 해야 되고 또 받지 않아야 되기도 하고 이런 상황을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마저 문자 소개해드리면 1233님께서는 만약에 나경원 전 의원이 당대표가 된다면 어떠한 방법으로도 이준석 대표처럼 찍어내려 할 겁니다.
좀 전에 앵커님이 하신 <laughs> 말씀이 여기 그대로 올라왔네요.
<laughs> 라는 의견도 주셨습니다. 네.
어쨌든 이제, 예, 알겠습니다. 1233번님.
당윤리위가 가동될 수도 있겠네요.
또 다시 한번 윤리위가 가동된다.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3429번님까지 제가 소개하죠. 고물가의 민생은 어려운데 자신이 출마하고 싶으면 국민들의 심판을 받으면 될 텐데 이렇게 크게 시끄럽게 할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제발 정치하시는 분들이 진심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셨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렇게 또 여러분들의 의견까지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이 다섯 분께는 저희가 이 치킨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아쉽게도 이 코너가 오늘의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네.
두 분께 정말 먼저 제가 이렇게 이별을 고해야 되는 좀 무거운 임무를 맡았는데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해 주시겠어요?
너무 감사했고요. 또 다음에 좋은 기회로 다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랑합니다.
<laughs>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자, 두 분, 예, 함께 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 배종찬 인사이트 K 연구소장 나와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